Let's go. 봅시다. 자, 얘는 뭐, 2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거의 n제곱. 그럼 이게 일단 뭐부터 해야 돼, 우리는? A의 n제곱근이 뭐부터 했어, 내가? A의 n제곱근 나오면 뭐부터 하라고? X의 n승이 a가 된다, 이 말이야. 그럼 얘를, 쟤를 어쨌든 찾는 거라고. 여기서는, 그지? 그럼 이거부터 하라는 얘기잖아요. 그지? 그럼 이제 x의 어떤 수를 n승 했는데, 그때 마이너스 2에 n 플러스 k다. 이 식을 성립하는 제곱근 중에서 된다고. 확실히 따지, 음의 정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자연수 k의 최소값을 찾아야 돼. 자, 가자. 자, 봐봐. N제곱근 중에서 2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n이 2 이상이 돼야 돼. 그 다음에 정수, 음의 정수가, 제곱근 중에서 음의 정수가 존재해야 되는데, 그러면 음의 정수가 존재한단 말은 일단 무슨 말이야? 그럼 음의 정수가 존재하려면, 일단은 얘가 양수면서, 자, 이 정리해놔. 봐봐. A의 n제곱근, 뭐, 외우라는 게 아니고, 그냥 생각만 해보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몇 가지 경우가 생기지, 뭐 어떤 경우. 1번, A가 뭐일 때. 그러니까 이게 이 말이잖아. 이게 이 말이잖아. 어? 그럼 A가 양수일 때하고, A가 0일 때는 뭐, 어차피 0이니까 신경 쓸 필요 없고, 얘가 음수일 때는, A가 양수일 때는 얘가 양수니까, 어? 그러면, 요때는 n이 홀수거나 n이 짝수가 되는데, n이 홀수가 되면 양의 실근 한 개일 거고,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두 개일 거 아니야, 무조건. 얘가 양수면. 맞잖아. X의 제곱이 2다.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아니야. 어? 근데 x의 3승이 2다. 그럼 얘는 3제곱근 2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 어차피 3차 함수와 만나는 거니까 어차피 교점 하나밖에 안 돼. 2차 함수는 두 개 나온다 이 말이야. 맞잖아. 근데 얘는 음수면 어떻게 돼? 음수일 때는 n이 홀수일 때는 뭐가 나오는 거야? 음의 실수 실근 한 개가 나오겠지? 그 다음에 a가 음수니까. 그러면 이제 n이 짝수일 때는 아예 실근이 안 나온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 이제 이래놓고 이제 네가 판단해봐. 음의 실수가 나올 수 있는 경우는 요 경우랑 요 경우 두 개가 있다 이 말 아니야? 맞잖아. 그러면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양수면서 얘가 짝수가 되면 음의 실근이 나올 수 있는 거지. 플러스 마이너스 성립하니까. 그 다음에 얘가 음수면 무조건 얘는 홀수가 돼야 되는 거야. 맞잖아. 됐어? 그러면 이제 일단 이렇게 따질 수 있는 거지. 마이너스 2에 n 플러스 k가 일단 양수면, 그러면 n은 반드시 짝수여야 된다 이 말이 되는 거잖아. 맞습니까?
이 제곱근 문제는 지수 처음 나오는 파트잖아. 내가 엄청 내가 4년짜리로 자주 나온다 했잖아. 그러면 얘는 이렇게 가면 마이너스 2에 어쨌든 얘가 뭔지 몰라, 아직 나도. 근데 얘가 만약에 음수가 되면 그러면 n은 무조건 필연적으로 홀수가 돼야 음의 정수가 존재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근데 또 이제 음수인데 음의 또 정수래. 이게 그게 또 뭔가 또 단서로 쓰이고, 왜냐면 음수는 음수인데 정수가 돼야 되잖아. 그치? 오케이. 근데 얘가 지금 안에 있는 얘가 지금 마이너스 2야, 마이너스 밑이. 응? 밑이 지금 마이너스 2라고 한번 생각해봐. 그럼 얘가 마이너스 2인데, 어? 밑이 지금 마이너스 2잖아. 그럼 네가 이거 지금 n은 자연수 아니야? 자연수지. K는 뭐야? 자연수지. 그럼 네 생각해봐. 마이너스 2에 2승, 4승, 8승에서 짝수승이 돼줘야 양수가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얘가 양수가 나오려면 얘가 지금 또 짝수가 돼야 되는 거지. 맞잖아. 그지? 그럼 얘 마이너스니까 얘는 그럼 이때는 뭐가 돼? 무조건? 홀수가 돼줘야 되는 거야, 얘가. 맞잖아. 그지? 오케이. 그때 얘는 지금 반드시 짝수여야 되고 얘는 반드시 홀수여야 되는 거야. 맞니, 콜? 다 왔어, 이제. 봐봐. 그러면 n 플러스 k가 홀수가 되면서 n이 홀수가 된다는 말은, 아이고, 씨. 그럼 반드시 k는 뭐가 돼야 돼? 짝수가 돼야 되는 거지. 야, 씨, 5 더하기 3 하면 8이 돼서 짝수가 돼버리잖아. 어? 얘가 5인데 얘가 3이 되면 그럼 8이 돼서 짝수가 된다고. 한쪽이 홀수면 한쪽은 짝수가 더하기니까. 됐어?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위의 경우, 이건 밑에 경우고, 위의 경우는 어때? 위의 경우는 n 플러스 k가 짝수인데 n이 지금 짝수잖아. 그러면 k는 반드시 짝수여야 되는 거지. 맞나?
네.
그럼 이래놓고 한번 봐봐봐. K는 무조건 짝수야, 씨. 이 두 가지 경우 모두 K는 무조건 지금 짝수가 돼야 되네. 맞잖아. 이해돼? 오케이, 오케이. 알겠지? 자, 그러면 이제 자연수 K의 최소값을 뭐 FN이라 한대. 뭐 이제 좀 보자. 자연수 K의 이제 최소값을 FN이라고 한대. <clears throat> 뭐 이 정의의 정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자연수 K의 최소값을. 근데 F2M, 어쨌든 뭐 F, 이거 이제, 뭐 N이라고 한다고? 뭐 어쨌든 그렇대. 해보자. 그러면 자연수 K의 최소값을 FN이라고 한다고? 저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네. 일단 보자. 그러면 2M에 빼기 F. 얘가 왜 K의 최소값인데 얘는 또 N이야? <clears throat> 그게 좀 마음에 안 드네.
뭐 어쨌든. 그럼 요거에다가 2m 플러스 1. 그럼 얘는 짝수, 얘는 홀수라는 얘기야, 일단, 그지? 맞지? 그럼 이제 이 말인 거지. 여기에다 절대값을 씌워놓고 얘가 50을 만족하는 걸 일단 찾으래. 됐습니까? 오케이? 그지? 자, 그러면 봐봐. 그럼 일단 보자. <clears throat> 근데 최소값. 그럼 이제, 자, 그러면 얘는 F2m이라, 얘는 지금 짝수지. 얘가 N, N, N 자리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 얘가 2m이라는 게. 그럼 얘는 지금 짝수라는 얘기잖아. 그럼 짝수, N이 짝수인 경우는 얘는 안 되지. 요 경우지. 맞지? 그럼 N이 짝수니까, 그럼 N이 짝수가 되고, K도 지금, K는 무조건 지금 짝수여야 돼. 그지? K는 무조건 짝수여야 되고, K가 50이 되는 걸 찾으래. 이거, 뭐 이게 짝수인데, 요게 짝수인데, 그때, 음의 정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K의 최소값을 찾으라고. 근데 그게, 2m하고, 여기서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마지막 요게 이제 또 확인을 해야 되네. K의 최소값을 FN이란다. 음의 정수가 존재하도록, 아, 음의 정수가 존재해야 되는 거지. 그럼 만약에 봐봐. <clears throat> 아니다. 그럼 저 n 자리에 2m을 넣어봐. N 자리에 2m을 넣으면 x의 2m승은 마이너스 2에 2m에다가 플러스 k 이렇게 돼야 돼. 그지? 아. 근데 k가 지금 k는 무조건 짝수여야 되잖아. K는 무조건, 여기까지는 이렇게 하면 이거 너무 어렵긴 한데. K가 지금 짝수니까, 일단 그냥 바로 풀어볼까? 아, 만약 여기서 K가 2가 된다 생각해봐. K가 2를 넣어보자. 2를 넣어보면 X의 2m승이, 여기다 2를 넣으면 얘가 2가 밖으로, 2가 이렇게 되면서 얘는 4에, M 플러스 1, 아, M 플러스, 아이씨. K에다 2를 집어넣으면, 어? 2를 집어넣으면 얘는 2를 묶으면서 2승 해주면 4가 되잖아. 그럼 얘는 m 플러스 1 이렇게 되잖아. 맞잖아. 그럼 얘는 이제 x는 2m도 지금 자연수야. 맞지? 여기서 4의 2m분의 m 플러스 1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럼 얘가 지금 정수가 돼야 된다. 이거. 제곱근이 음의 정수가 돼야 되잖아. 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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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얘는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가 이제 음의 정수가 돼야 될 거 아니야. 맞잖아. 그럼 음의 정수가 되려면 얘가 지수가 분수나 이런 게 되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럼 지수가 무조건 이게 나눠 떨어져야 된단 말이야. 맞잖아. 그러면 여기서 m은 얼마란 얘기야? 이런 경우를 성립시키려면 1이 되면 되지. 맞지? 1이 되는 경우 말고는 이제 그다음부터는 안 되는 거지. 그다음부터 안 되잖아. 그럼 1만 가능한 거지. 근데 그러면 K가 2가 될 수 있다는 얘기인가? <clears throat> 근데 그게 문제인데. 여기서 이렇게 되는 경우가 나온다. 그때는 m이 1이 되면 가능하다는 얘기잖아, 지금. M이 1이 되면 가능하다는 얘기고. <clears throat> 그럼 m이 1이 될 때 k가 2가 돼주면 지금 정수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잖아. 음의 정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자연수 k의 최소값. 그럼 자연수 k의 최소값은 지금 이 짝수이기 때문에 얘는 2, 4, 8, 10 뭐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 지금. 양쪽이든 어디든 간에. 그지? 그럼 k가 2가 되는데, 이렇게 되면. K가 2가 되면, 이게 m이 1이 되고, 이 m이 1이 돼서 k가 2가 되면 되는데, 아, 근데 저기 50을 만족해야 되는구나. 얘가 50을 만족해. 그러면 얘는 그러면 m이 1일 때 k가 2가 되면 되는 경우지. 한 가지 경우를 한 거야. 그럼 그 경우에서 얘도 일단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얘는 그럼 뭐가 된다는 얘기야? F3이 된다는 얘기 아니야? 그럼 n이 3이 되는 거니까 이제 이쪽이야, 맞지? 이쪽이니까 그럼 x의 3승이 마이너스 2에 얘가 3이 되는 거지. 그때 이제 k가 짝수가 돼야 되는데 k가 2라, 지금 2라고 했잖아. n이 3일 때. 그지? 이렇게 되면 얘는 얼마가 돼? 5승이 되는 거지. 그럼 얘는 x 3승이 마이너스 32가 되지. 그러면 얘는 이 경우도 성립하지. 근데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때 k의 최소값은 2가 되는 거고, 맞지? 이때도 k가 2가 되면 성립하는데 50이란 차이가 안 난다, 이 말이지, 지금. 맞잖아. 그지? 오케이? 그지? 아, 그럼 이걸 50을 어떻게 맞춰? 아, 이 마지막에 문제네. 여기까지는 어쨌든 파악을 했는데. 그래서 50을 어떻게 맞추지? <clears throat> 그게 문제네. 여기서 50을 맞출 방법이 있나? 완전히 일반화 시켜서 해야 되나? 얘는 어쨌든 짝수니까, n이 짝수니까 저쪽에 들어가야 되니까, 얘는 홀수고 이쪽에 들어가야 되고. 다시. 그럼 얘는 x의 2m승이 마이너스 2에 2m 플러스 k인데, 아, 그럼 얘가 어쨌든 x라는 제곱근이, 마이너스 2에 2m분의 2m 플러스 k가 돼야 되는 거고, 무조건. 그럼 그때 제곱근인 얘가, 아, 이거나. 아, 이거 잘못했네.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지? 아. 음에 어쨌든 정수가 나와야 되는 거고. 그럼 얘가 일단 정수가 나오는 거는, <clears throat> 얘가 지금 1 플러스, 잠깐만, 마이너스 2에 1 플러스 2m분의 k니까. 그지?
요거 이 말이 되는 거고, 이 말이 되는 거고, 얘가 요 말이 되는 거고, 이쪽은 그러면 2m 플러스 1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x는 n이, 2m 플러스, 2m 플러스 1이니까, 그럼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2m 플러스 1분의 2m 플러스 k, 아, 2m, 아, 이게 아니구나. 2m 플러스 1분의 2m 플러스 1 플러스 k 이렇게 되겠네. 그죠? 어차피 얘는 1인 거고, 마이너스 2에 1 플러스 2m 플러스 1분의 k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k가 짝수잖아. 얘는 홀수인데. 어? 그럼 이쪽이 안 되는데? 이쪽이 안 돼. 이쪽이 안 맞는데. 얘는 되는데. 얘는 얘가 홀수란 말이야. 근데 k는 지금 무조건 짝수여야 되거든. 그지? 자연수 k의 최소값이고, 자연수 k의 최소값을 fn이라고 한다 했으니까. 이거는 불가능하지 않나? 이게 되면. 이 정수가 안 나오잖아, 이러면. 얘는 일단 2가 날아가는 구조니까 가능은 한데, 지금 우리가 구하는 건 m 값을 구하는 거지. 맞지? 우리 구하는 게 뭐야? M 맞지? M 맞지? 근데 얘가 지금 홀수잖아, 맞지? 얘가 홀수인데 얘가 지금 K는 무조건 짝수란 말이야. 이걸 하든. 맞잖아. 왜냐면 여기가 홀수가 나와야 되고, 그래야 n이 홀수일 때는 얘가 홀수가 반드시 나와줘야 되는데. 어씨, 뭐야? N이 반드시 홀수면, K는 무조건 짝수가 돼야 된다고. 얘가 짝수가 되면 얘는 지금 아예 안 되는 거 아니야? 아예 정수가 안 나오는 거 아닌가? 무조건 분수잖아. 홀수니까. 이게 가능한가? 잠시만. 이거 안 되는데? 뭐야? 여기 마지막에 정리가 안 되네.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아!
아닌가? 아니네. 아, 안 되네. 아, 뭐야. 아이씨, 왜 안 돼? 이게 무조건 홀수인데. 너무 잘못 적었나, 지금? 아닌데? 이거 맞잖아. 이거 뭐. 2m 플러스, 여기다 2m 플러스 1을 집어넣으면, 2m 플러스 1 플러스 k, 2m 플러스 1. 맞는데? 그럼 저대로 이렇게 되면서 얘가 나오는 거고. 그럼 얘가 일단 1이니까 1 됐고, 얘는 요거 맞잖아. <clears throat> 마이너스 2 나오고, 얘인데, 얘가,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지? 나 이해가 안 되는데. 음의 정수가, 이게 음의 제곱근 중에서 음의 정수가 존재하도록. 하, 나 이해가 안 되네. M도 자연수잖아. 아씨. 그럼 나올 수가 없는데, 이거. K는 무조건 지금 짝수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 아, 미치고 안 나와있네. 왜 안 되는 거지? 짝수고, 얘도 짝수고. 그래야지 짝수가 돼야 제가 양수가 되니까. 맞는데. 2, 4, 그럼 K도 반드시 짝수여야 되는데. N이 짝수면. N이 홀수면, 음의 정수가 나오려면, 음수가 나오려면, M이 홀수면 반드시 K는 짝수가 돼줘야 홀수가 될 거니까. 야, 씨, 틀린 데가 없는데. 뭐 하면 되는 거야? 왜 안 되는 거지? 여기서 왜 안 되는 거지? 마이너스 1을 하면. K의 최소값을 FN이라고 하자. FN, K의 최소값, 자연수 K의 최소값. 아니, 근데 홀수는 짝수라서 이게 K가 무조건 짝수가 나와야 돼서 이게 계산이 안 돼, 이거는. 이거는 무조건 분수꼴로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야. 그러면, 얘는 지금 정수가 나올 수가 없는데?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FN은
어? 어? FN. 그러니까 얘가 F2m이잖아. N 자리에 여기다 2m을 넣어야 되잖아. 어? 왜냐면 여기, K 최소값을 FN이라고 했잖아.
공식이 따로 있는 거 아니었어요?
왜 식이 따로 있어?
그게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자연수 K 값을 그걸 그대로.
그러니까 그렇게 쓴 거지. 그럼 여기에 2m이니까 여기다가 2m을 이대로 넣으면 되는 거잖아. 2m을 넣었을 때 그 식에서 음의 정수를 만족하는 자연수 K의 최소값이 있는 거지. 그 최소값이 얼마인지, 그 최소 K의 최소값이 얼마인지 찾는 거야. 그래서 지금 K를 찾고 싶은 거지. 근데 K가 지금 이 경우나 이 경우나 둘 다 짝수가 나오니까 얘가 해결이 안 되는 거야. 이쪽이 이제 음의 정수가 안 나온다는 거잖아. 그지?
아니, 쌍, 이게 무슨 말이야, 도대체. 아, 얘하고 얘가 따로인가? 잠시만. 얘하고 얘가 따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M이 만약에 뭐, 이렇게 한번 해볼까? F50이다. 얘는 F51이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F51이 되는 거잖아. 아, 일단 저거 지우고 다시 해볼게. 이렇게 예를 한번 들어볼게. 그럼 F50이라는 말은 X에 50승을 했는데, 마이너스 2에 50 플러스 K다, 이 말이고. 그지? 이렇게 쓰니까 뭐 보이는 것 같다. 잠깐 다시. 그럼 51에 얘는 마이너스 2에 51 플러스 K가 되는 거지. 이제는 51이라고 했으니까. 요건 거지. 그럼 요거는, K가 짝수의, 아, 안 되네. 그럼 K가 짝수면 다 되는 거네. 얘 같은 경우에는 K가 짝수면 다 되는 거잖아. 그래도 마찬가지인데. <laughs> 아니, 씨, 무조건 얘, 그럼 최소값 무조건 2가 돼버리는데. 아! 아! 아니야! 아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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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네. 아, 아니네. 아니네. 야, 야. 그럼 여기 K가 얼마가 돼야 돼? 여기 최소는. 얘가 50분에 할 거잖아. 아니, 아니. 얘가 50이잖아. 그럼 얘가 50을 가서 얘가 나눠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K가 얼마가 돼야 돼? 최소. 아니, 1이 되면 아니지. 그럼 1이 되면 50분에 51승이 돼가지고 정수가 안 나온다니까.
50.
K 0은 안 되면 자연수 새끼야. 50이 돼야 되지. 그럼 최소 50이 돼야 100이 되면서 이 50으로 나눠진다고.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럼 이땐 최소값이 K 최소값이 50이다 이 말이야. 나눠지는 값 중에 제일 작은 거. 50, 100, 150 다 되겠죠. 50이 배수는 다 될 거 아니야.
안 되는 거야.
아니, 되지. 왜 안 돼? 그럼 100승이지. 그럼 2의 100승인 거지. 2의 100승을 50으로 나누면 플러스 마이너스 붙잖아. 짝수로 나누니까. 그래서 음수 무조건 나온다. 지금 음수가 무조건 나오는 구조 두 개만 하고 있는 거야. 얘는 50이, 얘가 50일 때 얘는 51이잖아. 2m이 맞잖아. 그럼 이제 얘가 51이 되고 얘가 51이 되면은 얘가 이제 얘로 나눠줘야 될 거 아니야. 이때는. 맞지? 그럼 이 K의 최소값 얼마야? 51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 맞잖아. 그지? 그럼 얘에서 얘를 빼면 얼마야? 1이 아예 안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안 돼. 50이 돼야 된다며. 그 차이가. 맞잖아. 아, 그 차이가 50이 돼야 된다며, 지금. 1밖에 안 되잖아, 얘는. 뭔지 알겠어? 그지? 뭐 이런 식인 것 같아. 그럼 이제, 그 요쪽에 있는 얘가, 이쪽에 있는 2m이라는 게 넘어오는 게, 아, 그게 문제구나. 아, 그러면, 아니, 추론을 좀 해봐야 될 것 같네. M이 만약에, 아니면 저기 있는 걸로 해보자. 그러면 23이면 F, 아이고, F. 근데 얘는 다 똑같은 구조인데. 46이 되면 얘는 그럼 얘가 46이라는 얘기고, 얘가 마이너스 2에 46 플러스 K라는 얘기잖아. 그럼 이제 얘는 최소값 46이 돼야 되는 거지. 맞잖아. 그 다음에 얘는 그럼 얘가 46이면 얘는 47이 될 수밖에 없잖아. 난 지금 문제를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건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고, 맞지? 내가 문제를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럼 무조건 차이 1인데. 이거 어떻게 50이 나오는, 이 차이가 어떻게 50이 나오는 거야? 아니, 단서 못 잡겠네. 아, 이게 어떻게 50이 나오는 거지? 54. 이렇게 되는 거잖아. N이 54면, 맞지? 그 다음에 53면 55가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얘가 음의 정수가 나오려면 안 되는데, 무조건 54가 최소값인데. <clears throat> 얘는 55가 최소값이 돼야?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그렇지. 봐봐. 야. 얘는 그러면 최소값이 얼마야? 54지? 그래야지 나눠줄 거 아니야. 그지? 안 나눠주면 안 되니까. 그지? 그럼 얘는 어때? 55는 안 되지? 일단 55는 안 되지. K 짝수라니까. 그래서 내가 아까 고민한 건데, 이게 50, 50, 그럼 얘는 55는 안 되지. 55가 되면 K가 짝수여야 된다니까, 지금. 55가 되면 얘가 110이 돼서 이게 양수가 돼버려서 이 홀수로 나눴을 때 음수가 안 나와. 맞잖아, 맞잖아. 그지? 그게 얼마 돼야 돼? 이때, 이렇게 되면. 얘가 짝수가 되는데 짝수가 되면서 얘가 나눠줘? 하나씩 그게 이해가 안 돼, 지금. 그게 가능해? 그게 가능하나?
아니, 그게 요 경우에 짝수가 되는 경우가 있냔 말이지, 내 말은. 아, 나 이게 이해가 안 돼, 도저히. 110이면 돼? 어? 되네. 110이니까 되네? 어, 그럼 얘 차이 얼마야? 어, 되네, 되네, 되네. 그지? 어, 이렇게 하면 돼. 그지? 그러면 여기서 줄여갈 수 있네. 아, 맞네. 이렇게 하면 돼. 어. 그지? 어. 자, 됐어. 이제 그거 다 했어. 좋아, 좋아. 그지? 그러면 이제 여기가, 아까 46부 다시 해볼게. 쏘리. 46이면 얘가 46 더하기 K. 그럼 얘는 무조건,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23이면, 그럼 얘가 46이잖아. 이제 줄여가면 돼, 이제. 그럼 얘가 46이니까 K는 무조건 여기는 무조건 46이 돼야 되는 거지. 짝수 쪽은. 어차피 짝수니까, 그지? 그럼 얘는 이제 얘가 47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47 되고 얘가 47이 될 거니까. 그럼 얘를 3배 하면 얼마야? 2배 하면 얼마야, 쟤? 어. 얘 2배 하면? 94야? 그럼 얘를 더해서 94가 되려면 무조건 홀수를 더해야 되지. 근데 얘를 3배 해주는 거야. 그럼 얼마야? 아, 3배를 하면 얼마야? 빨리 3배 해봐, 빨리.
140.
141? 141이면 여기에, 안 되나? <laughs> 또 안 되나? 뭐 없냐? 빨리, 빨리 해봐. 140, 100, 아니, 90 얼마면 될 것 같은데? 에이씨, 안 되네. 94야? 되네! 맞잖아. 어? 그지? 그럼 얘 둘이 차이 얼마야? 48이잖아. 좀 더 가야 돼. 좀만 더 가면 돼. 23, 23 안 되는 거야, 맞잖아. 그러면 24일 때. 가자. 아, 이래서 쭉 줄여 나가는 거지. 그러면 24면 이제 여기 48인 거 아니야. 그럼 K는 여기선 48이야. 됐지? 그럼 여기 이제 여기가 49인 거지. 그럼 얘가 49면 얘 무조건 3배 하면 돼. 그지? 그게 제일 작을 거니까. 그럼 얘가 49인데, <clears throat> 얘를 3배 하면 어떻게 돼? 49, 36, 4, 4, 16 얼마야? 어? 100 얼마? 198?
아니요.
어?
K가 98.
아, K가 98이면 돼?
그럼 140.
50 되잖아.
오.
그치? 아우, 찾았다. N이 24다, 이거. 그치? 아, 문제 뭐 조금 마지막에 정리를 잘못하면 안 되겠네, 이거는. 그지? 어. 그럼 뭐 24지, 뭐. 그지? 예. N이 24지. 이게 줄여 나갈 수밖에 없는 게, 그지? 오케이. 됐고. 뭐 16번 이런 거는 안 해도 되지? 17번도 뭐 안 해도 되고. 그 다음에 19번이 뭐야? 19번이 왜 없어? 여기 왜 없지? 여기 다음 시간에 정리 한번 더 해야 되겠네. 19번 일단 뭐야? 19번 뭐야? 19번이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있는 건가? 여기 왜 여기 있나? 이거야? 아, 이거 19, 아니, 아니. 아, 이것도 다시 생각할게. 일단, 아니, 됐고. 이거 19냐? 왜? <laughs> 이거는. 아니야. 이거 보고 가자. 아, 갑시다. <clears throat> 아, 재밌네, 이거 근데. 자, 이거, 오랜만에 발견하고. 잠깐 보자. 그럼 얘는 뭐야? 양수 A에 대해서 두 점 P와 Q는, 시각, 양수 A에 대해서 시각, T가 0일 때는 각각, 뭐, 여기, 요 점과 A, 뭐 A라는 점이래, 어쨌든. 그 다음에 B라는 점은 2A래. 양수 A래. 그래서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인다. 자, 그러면 일단 양수 A니까. 그럼 예를 들어서, 뭐 0이 있고, 여기가 A라면 여기가 2A겠지. 그럼 얘는 여기서 출발하고, 여기 여기서 출발한다, 이 말인 거야. 얘가 이제 두 점 P와 Q는 시각 T가 0일 때, 그럼 얘가 P고, 얘가 Q 출발점인 거야. 맞나, 이거? 됐어? 이 상태인 거고. 얘는 원점이 아니야. 출발했고, 두 점 P와 Q의 시각 T에서의 속도는 각각 Z랑 Z래. 그럼 얘는 얘가 P인 거고, 얘가 어쨌든 Q인 거야, 지금. 그지? 그럼 T가 1에서의 두 점 사이의 거리가 A일 때, T가 1에서. 그럼 저 거리를 구하려면, 이제 그럼 여기서 제가 이제 속도잖아. 그럼 여기서 어쨌든 출발 여기서 하는 거야. 맞잖아? 여기서 해서 두 점 사이의 거리가 A일 때 1에서, 그러면 T가 0에서부터 1까지 가겠지. T가 0에서부터 1까지 J를 적분을 그대로 하면, 그러면 그때 왔다 갔다 하고 위치가 나오는 건데, 처음 출발점이 어디라고? A다, 이 말이지. 그러면 이제 2AT에 DT 얘가 되는 거고, 맞지? 얘가 이제, 이게, P라는 점이 되는 거지. 1초 지난 다음에 P라는 점. 됐나? 오케이? P가 어디 있는지 말인 거지. 그 다음에 Q라는 놈은, 2A에다가 더하기 0에서 1까지, 마이너스, 뭐죠? T제곱, 마이너스 A의 dt. 그지? 자, 얘가 이제, Q의 위치겠지. 그럼 얘 둘이를 뺐을 때, 맞나? 얘 둘이를 뺐을 때, 그때 거리가 얼마?
아, 이게
이렇게 해줘요. 왜, 얘, 그러니까 얘 위치하고 얘 위치하고 누가 이쪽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 왼쪽에 있는지 모르잖아. 그러면 이제 A인 경우하고 마이너스 A인 경우하고 두 개 다 구해봐야 되는 거야. 거기서 A가 하나의 양수가 나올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 항상, 그래서 봐봐. 항상 두 점, 너희가 연산하면 되잖아. 그지? 항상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내가 어떤 게 큰지 알고 있으면 상관이 없지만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언제나 이렇게 쓰는 거야. 알겠지? 빼먹지 마. 아니, 내가 어떤 게 앞에 있는지 알면 괜찮다고. 근데 그게 아닐 때는 무조건 이렇게 가는 거야. 됐습니까? 오케이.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해놓고, 요거는 그 뒤에 있는 남은 문제 있으니까 한 번 더 들고 와. 한 번 더 들고 오고, 급수까지 풀어온다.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알았지? 고생, 고생.